저는 이 시간부로 대통령 후보 경선을 향한 여정을 멈추겠습니다. 또한 국회의원직도 다시 서초갑 지역구민과 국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땅이 얼마나 농사짓기에 좋기에 3년 사이에 2배 가까운 차익이 발생할 정도로 가격이 오르냐.
혹시 윤 의원이 KDI의 내부 정보를 활용하여 부친에게 부동산 투기를 권유한 것은 아닙니까? 주택을 두 채 소유하고 있으면서 임차인 코스프레를 했던 분입니다. 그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입니다.
사퇴쇼 아닌가요? 깜빡 속아 넘어갈 뻔했습니다. 윤희숙 의원님, 그렇게 억울하다면 특수본의 계좌 내역 등 관련 자료를 모두 제출하고 부친 농지 구매와의 연관성을 조사받으십시오. 쇼 그만하시고 성실히 수사부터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제 국민권익위로부터 부동산 투기 의혹 통보를 받은 국민의힘 윤희숙 의원이 의원직 사퇴 선언을 했습니다.
또한 국회의원직도 다시 서초갑 지역구민과 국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윤 의원은 부친의 농지법 위반 혐의에 대해 아버지는 농사를 지으며 남은 생을 보내려 농지를 취득했지만 모친의 건강이 악화되는 바람에 농사를 짓지 못했다.
농사를 지으며 남은 생을 보내겠다는 소망으로 2016년 농지를 취득했으나 어머님 건강이 갑자기 악화되는 바람에 한국농어촌공사를 통해서 임대차 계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신은 부친의 경제활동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6년 윤 의원 부친이 농사를 직접 짓겠다고 매입한 1만여 평의 농지는 세종시 전의면 신방리 땅입니다. 윤 의원 부친의 고향은 부산이고 모친의 고향은 경남입니다. 부친은 농사를 직접 짓겠다고 하여 주민등록상 주소지만 옮겼을 뿐 실제 거주는 하지 않았습니다. 주민등록법상 위반입니다. 80세의 부친이 연고가 없는 땅에 농사를 짓고 여생을 보낸다는 말을 신뢰할 국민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굳이 연고를 따지자면 2016년 이 시기에 윤 의원은 세종시에 있는 KDI에 근무했고 KDI는 그 무렵 인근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연구 영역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윤 의원이 KDI의 내부 정보를 활용하여 부친에게 부동산 투기를 권유한 것은 아닙니까? 부친에게 투기 자금을 지원했거나 차명으로 소유한 것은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당국의 철저한 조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윤 의원은 국회 본회의 발언 전까지 주택을 두 채 소유하고 있으면서 임차인 코스프레를 했던 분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당 의원을 투기 귀재라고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윤 의원이야말로 부동산 투기 귀재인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입니다. 윤 의원은 깜짝 사태로 부동산 투기 의혹을 덮을 일이 아니라 부친의 토지 매입 과정, 내부 정보 제공 여부, 자금 조성 과정 등에 대해서 그 경위부터 국민 앞에 투명하게 밝히시기 바랍니다.
이 땅은 2013년 1월에 1차 경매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 낙찰가가 예상 낙찰가보다 3억 4,300만 원이나 높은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 땅은 2013년 3월에 재매각이 진행되는데 이때 낙찰 가격이 감정가 대비 170%에 달하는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이 땅이 3년 후인 2016년에 윤희숙 의원의 부친에게 매각이 되는데요. 이때 8억 2,200만 원이 매매가였는데 2013년 낙찰됐을 때에 비해서 4억 1천만 원이나 오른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이 땅이 얼마나 농사짓기에 좋기에 3년 사이에 2배 가까운 차익이 발생할 정도로 가격이 오르냐, 이것이 저는 궁금한 것입니다. 윤희숙 의원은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히 해명을 해야 될 것이고, 윤희숙 의원을 포함한 6명의 의원이 간단한 소명으로만으로도 의혹이 해명됐다고 했던 국민의힘 지도부는 이 간단한 소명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내용들인지 철저히 공개해야 될 것입니다.
윤희숙 의원님 참 요란도 하십니다. 투기 의혹에 떳떳하시면 입증하십시오. 의원직 사퇴라는 강경수를 들고 나오셔서 처음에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니 이상합니다. 무릎을 치는 묘수입니다. 사퇴쇼 아닌가요? 깜빡 속아 넘어갈 뻔했습니다. 스스로가 떳떳하다면 당당하게 특수본 수사를 받아 부친 땅과 연관이 없음을 입증하면 될 것입니다. 의원직 사퇴하신다면서 사퇴 여부는 왜 민주당에 떠넘기십니까? 윤희숙 의원이 직접 참여한 국민의힘 부동산 투기조사 특별위원회는 제 이름을 거론하며 가족 투기 의혹에 성역 없는 조사가 필요하다면서 투기 귀재라는 표현과 함께 비난을 해왔습니다.
똑같이 반문하고 싶습니다. 윤희숙 의원님이야말로 투기 귀재가 아닌지 입증하십시오. 저는 경제적으로 독립해 살고 있는 어머니가 기획부동산에 속아서 산 자투리 지분, 그 땅, 그 농지들에 대해서 연관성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미 특수본에 한 차례 조사받아서 무혐의 처분받았는데도 권익위에서 또 거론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진정서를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또 조사받았습니다. 저는 억울해서 진실을 밝히려고 성실히 조사받았습니다. 윤희숙 의원님, 그렇게 억울하다면 특수본의 계좌 내역 등 관련 자료를 모두 제출하고 부친 농지 구매와의 연관성을 조사받으십시오. 혹시 조사 안 받으려고 사퇴쇼 하는 건 아니시겠지요? 윤희숙 의원은 무엇을 위해 정치를 하기에 의원직 사퇴가 그렇게 쉽습니까? 국회의원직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던질 수 있는 자리로 그렇게 생각한 건 아닌지 의문스럽습니다. 국회의원도 공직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잘못이 있다면 사직이 아니라 국민의 뜻에 따른 징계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윤희숙 의원과 국민의힘에 요구합니다. 쇼 그만하시고 성실히 수사부터 받으시길 바랍니다. 유권자들을 쉽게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정치도 이제 진실만이 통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2021년 8월 26일 무소속 국회의원 양이원영 말씀드렸습니다.